송리브영은 송정동에 리브하는 영이라는 이름으로 송정동에 사는 젊은 청년들의 모임이라는 모임입니다. 아직까지 단체의 특성을 띠고 있지는 않고요. 정말로 동네 친구 모임의 정도로 모여 있는데 그런 또 작은 모임 치고는 청년들이 좀 활발한 활동을 많이 하고 다른 모임에서 할 수 없는 활동들을 좀 하는 편이라서 소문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오늘로써 현재 42명의 청년들이 함께 하고 있고요. 주로 만나서 친목을 많이 다지고 있고요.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마을을 위한 봉사활동도 하고 있고 또 같이 운동하고 1인 가구 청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 청년들과 함께 교류하는 그런 모임을 주로 활성화하고 있습니다. 성동구의 모임을 크게 만들 생각 없냐, 그러니까 송정동에만 한정되어 있으니까 좀 아쉽다 했는데 저는 단칼에 거절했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도 너무 모임 멤버들이 많아서 이름 외우기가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관리하기가 좀 힘들다는 얘기죠. 그래서 내가 그렇게 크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 저희 모임처럼 동네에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습니다. 진심으로 그 마을을 사랑하고 청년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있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뭐 돈도 없고요. 저는 돈도 없고 말주변이야 뭐 <laughs> 말주변 조금 있는데 사실 그거 말고는 뭐 없거든요. 그래서 한 명 한 명을 만날 때마다 진심으로 이 동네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관심이 누구보다 많았기 때문에 좀 더 모임이 활성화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네.